이 금액대 처음 봅니다. 이 키로수 동급 대비해가지고 이 금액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일 싸게 팔았던 게 칠백구십만 원인가? 팔백 초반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말리부입니다. 팀장님, 얼마 예상하세요?
아, 싸봐야 칠백 후반이죠.
칠백 후반 생각하시죠?
아, 위에 썬루프까지 있잖아요.
오늘 핸들 쪽 보시면은 잘 안 들어가는 버튼들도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이 차량이 엘티제트예요. 그러면은 가장 높은 등급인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육백만 원대에 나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말리부 터보 엘티제트 등급이에요. 색깔이 이상하냐? 보이시죠? 이쁜 흰 색깔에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에 전방 추돌 보조에 차선 이탈 보조까지 들어가 있는데 육백칠십만 원이에요. 저 진짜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금액인데 어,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의 그런 차량이 나와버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차량으로 키로수가 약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저희가 늘상 뭐 팔백만 원, 막 칠백만 원 후반 이렇게 가지고 온 차량들이 전부 다 십삼만 킬로미터대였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십삼만 킬로미터대에 비슷한 그런 등급의 차량을 육백칠십만 원에 가지고 나왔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내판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제가 엘티제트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좋아하시는 이 back body, back body 말리부는 진짜 이쁘지. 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옆쪽으로 오시면은 휠도 가장 높은 등급의 휠이 들어갔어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갔고 타이어 tread 오, 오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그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외판 상태는 외판 상태, 여기에 살짝의 스크래치로 인한 붓질 처리 잘 해두셨고요. 이렇게 아 레터링 해놓은 거 진짜 이쁘네. 역시 쉐보레가 이런 걸 잘해. 그리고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로 인한 붓질 처리 잘 해두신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도요. 뒷타이어 tread 한 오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엘티제트 감성 엠블럼 아닙니다. 순정이에요. 말리부가 칭찬해야 되는 부분은 트렁크죠. 저는 정말 트렁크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칭찬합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거에 뿐더러 세단인데 폴딩이 돼요. 폴딩이 돼가지고 저희가 늘상 장난으로 말하는 거 있죠. 와이프한테 집에서 쫓겨났다. 차에서 주무세요.
아, 여기서라도 자야지.
<laughs> 자야지. 그렇다고 뭐 돈 쓸 수는 없잖아. 와이프한테 만약에 싸워서 나왔는데 모텔 찍혀있어, 막 카드 내역에. 와, 그럼 죽음이잖아요. 외판 상태, 어 외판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여기 타고 내리면서 끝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여기에 살짝의 문콕, 네, 이 정도만 보여주고 있네요. 이 열 시트 컨디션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할 말이 없죠. 폴딩까지 완벽한. 이렇게 되면 진짜로 잘 수 있다니까?
저희가 늘상 장난으로 말하지만 그냥 누우면 누워져요. 이거 진짜로 사람 한 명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공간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칭찬하는 부분은 이 도어 캐치 버튼이에요. 국산차에서 사실은 이 이 열에 도어 캐치 버튼을 넣어주는 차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쉐보레는 이 열까지도 이렇게 넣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중형 세단에 십칠 년식 중형 세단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는 거 힘들고 아래쪽에 보스 사운드까지 정말 가지고 가기 힘듭니다. 시트 컨디션 이쪽에 이쪽에 살짝의 해짐으로 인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나가실 때 해드리도록 하겠고, 조수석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탑승해서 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가 또 기분 좋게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게 육백칠십만 원이면 이게 한 개 있어도 가지고 갈 만한데.
없어도 만들어서 가져갈기.
<laughs> 어, 그니까 진짜로 하나 코딩해서 가지고 갈 만도 한데 이렇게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위쪽에 썬루프 이쁘게 잘 개방되어져 있습니다. 아, 제 친구가 얼마 전에 말리부를 저한테 얼마에 살 수 있냐고 물어봤었어요. 너 차 이십만 됐잖아, 한 이백만 원도 못 받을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 시세 맞추니까 진짜로 이백만 원? 한 삼백만 원 정도 받겠다, 그지? 근데 이십만 킬로면 그것보다 안 될 것 같은데?
야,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 정말로 이 가격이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지금 현재 실키로수 십삼만 오천칠백구십삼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알피엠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 올라온 모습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이쪽 버튼 빠짐없는 거 보이세요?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보조, 그리고 차선 이탈 보조, 핸들 열선까지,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볼륨 컨트롤은 이 뒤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네, 이 뒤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상 정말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것밖에 없겠네요. 위쪽에 실내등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갔습니다. 뒤쪽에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는데 나가실 때 교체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데 여기에 살짝 뭐 부착물 흔적 정도 남아있어요. 네, 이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갔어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프로젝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프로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온도가 가장 낮춰서 냉매가스, 이제 슬슬 여름을 대비하셔야 되잖아요. 냉매가스 올라오네요. 냉매가스 올라오는 모습. 근데 말리부에서 생각보다 가져가기 힘든 옵션이 이거예요. 통풍 시트가 정말 안 들어가.
진짜 안 들어가지.
네, 진짜 안 들어가요. 진짜 안 들어가는데 이 녀석은 육백칠십만 원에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까지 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매물이야. 나 처음 봤어 진짜. 일 열에 열선 시트 당연하고요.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십칠 년식 중형 세단에 전자 파킹 들어가려면 얼마 줘야 되지? 현기가?
아, 천만 원이지.
천만 원 초반 줘야 되지 않나?
그쵸.
진짜 반값이네요, 반값. 그리고 armrest 공간 완벽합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근데 보셨어요 방금? 다운미러까지. 이 메모리 시트 있으니까 다운미러까지 들어가 있어요. 정말 적은 예산으로 아, 난 중형 세단까지는 타고 싶어, 근데 어, 좀 연식 좀 좋은 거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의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제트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육백칠십만 원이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금액이에요. 육백칠십만 원이면 이십만 넘어가야 판매될 만한 그 정도 가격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 십삼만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의 올뉴 말리부 엘티제트, 진짜 옵션 싹 다 들어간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